오늘은 여러분들 교재 이십사 페이지에 있는 네, 등비수열의 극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이십사인가요?
등비수열의 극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거예요. 자, 등비수열의 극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 그럼 의문이 생길 거야. 아니, 등차수열의 극한은 왜 안 했어요? 일정한 수를 더하거나 빼는 게 등차수열이잖아.
예.
그럼 계속 더하면은 무한대가 되고 계속 빼면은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겠지.
예.
볼 필요가 있어 없어?
없습니다.
없어. 발산한단 말이야.
예.
수렴해서 그 값이 누구다 라고 딱 나오지 않기 때문에 굳이 볼 필요가 없어요. 왜? 발산하니까. 그럼 등비수열은 그렇지 않은가 봐.
이.
그죠? 계속 발산하는 게 아닌가 봐. 어떤 애를 계속 곱하거나 계속 나눴을 때 이 결과가 발산하는 모양만 나오는 건 아닌가 봐. 그럼 생각을 해보자. 등비수열 무슨 뜻이에요?
어, 같은 공비가 곱해진 수입니다.
자, 한나야? 등비수열 무슨 뜻이니?
일정한 공으로 곱해지는.
일정한 수를 곱한 거죠.
예.
그지?
예.
<laughs> 잠깐만요. 자, 그래서 얘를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얘기하면 될 것 같아. 음, 일정한 수를 곱해주는 수열이다. 일정한 수를 곱한 거죠. 일정한 수를 곱한 것. 곱하는 수열. 그러니까 어떤 수들이 나열되어 있는데 일정한 수를 계속 곱하고 있는 거야. 그때 일정한 수가 이제 공비가 되겠죠. 그치? 그래서 음, 등비수열의 극한을 이야기할 때 요걸 한번 생각을 해볼게. 일반항, 등비수열의 일반항 어떻게 표현하죠? 에이엔은 에이 알의 엔 마이너스 일 승 이렇게 표현을 하죠. 맞아? 그리고 문제에서 물어본다고. 이 수열의 극한값은 도대체 어떻게 되니? 이렇게 물어볼 거라고. 자, 그럼 생각을 좀 해보자. 이 모양 우린 분명히 볼 겁니다만 얘가 지금 보기엔 조금 어려워. 왜냐면 문자가 A도 있고 R도 있거든. 그래서 아주 기본적인 모양을 좀 갖고 올 거야. 기본적인 모양이 뭐냐? 이겁니다. 일반항이 R의 n제곱인 아이. 예를 들면 이런 애들. 일반항이 이의 n제곱인 애들. 일 넣으면 이, 이 넣으면 사, 삼 넣으면 팔. 첫 번째 항과 공비가 같은 애들. 얘네를 먼저 좀 보도록 할게. 가장 기본적인 아이들입니다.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 에이엔의 극한값은 도대체 어떻게 될까? 고민을 좀 해보고서 이야기해 볼게요. 첫 번째 후보. 이의 n제곱. 어머, 꺼져. 자, 이 친구의 극한값 어떻게 될까요?
n에다 일 넣어봐. 이, 이 넣으면 사, 삼 넣으면 팔, 백 넣으면 이의 백승, 천 넣으면 이의 천승, 무한대 넣으면 무한대가 되겠죠.
무한대.
이거 뭐야? 발산하네.
그렇죠.
그지?
예.
자, 두 번째 후보입니다. 이번엔 이분의 일의 n제곱 한번 넣어볼게요. 어떻게 될까?
영.
왜요?
영이 끝없이 그 분모가 계속 커지잖아요.
분모가 계속 커지잖아요. 무한대분의 일 꼴이죠. 무한대분의 상수꼴이지. 누구랑 가까워져? 영이랑 가까워지네요. 세 번째, 마이너스 이분의 삼의 n제곱 한번 가볼게요. 자, 이 친구의 극한값 어떻게 될까? 이 친구 극한값 뭐가 될까요?
음의 무한대?
생각해보세요.
발산하나? 음의 무한대.
진, 진동 발산.
발산이죠.
아, 그래?
근데 진동하죠. 왜냐하면 홀수를 넣었을 때는 마이너스, 짝수를 넣었을 때는 플러스야. 그리고 분모에는 이가 있고 분자에는 삼이 있어. 거듭제곱을 할 거지. 이의 거듭제곱과 삼의 거듭제곱이죠. 이의 n승과 삼의 n승이지. 누가 더 빨리 증가하니? 삼의 n제곱이 더 빨리 증가하잖아. 그거는 뭐 해보면 돼? 한번 써보면 알겠죠. 삼의 네 제곱과 이의 네 제곱, 삼의 오 제곱과 이의 오 제곱. 얘 몇인데? 팔십일. 그죠? 얘 몇이야? 이백사십삼. 삼 네 제곱 몇이야? 십육. 오 제곱 삼십이지. 얼마 커졌어? 얼마 커졌어? 증가된 속도 비교해볼게요. 누가 더 빨리 커져? 삼의 n제곱이 더 빨리 커지지. 분자가 더 커지고 있죠. 맞아? 그럼 이거는 겁나게 커지고 있는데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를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커지고 있다고. 진동 발산. 됐죠? 발산합니다. 하나 더 볼게요. 네 번째. 짠짠짠짠짠. 일의 n제곱. 몇일까요?
일이요.
일이죠. 일 수렴이지.
예.
어, 여기도 영 수렴인데 안 썼네. 발산. 그럼 하나 더 보겠습니다. 마지막. 에이엔이 마이너스 일의 n제곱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진동 발산이요.
역시 마찬가지 발산하죠. 진동. 왜? 일 넣으면 마일, 이 넣으면 일, 삼 넣으면 마일. 됐지? 뿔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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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반복. 진동 발산. 됐어? 그럼 얘를 보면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 자, 정리합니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r의 n제곱 형태. 얘를 크게 우리가 이렇게 나눠볼 수 있어. 우측에 있는 그림을 좀 보면서 갈게요. 영에 수렴할 때가 있고 일에 수렴할 때가 있고 발산할 때가 있어.
맞아? 영 수렴할 때는 언제였어? 요때였죠.
예.
요때였지. 요런 수였지. 그럼 이분의 일 말고 어떤 애가 와도 영에 수렴할까?
분모가 분자보다 큰 경우.
아래.
분모가 분자보다 더 큰 경우. 그럼 이걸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 일보다
R이 일보다 작고 마이너스 일보다 클 때. 됐어요? 그럼 여기서 또 문제. 마이너스 이분의 일도 생각을 해보셔야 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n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n제곱. 자, n의 무한대 가까운 수를 늡니다. 누가 더 커요? 분모가 커요? 분자가 더 커요?
분모요.
분모가 더 크지? 플러스 마이너스 왔다 갔다 하지만 어쨌든 분모가 계속 더 커지고 있지.
예.
누구랑 가까워져?
영 이상.
영이랑 가까워지겠죠. 영 수렴하네요. 두 번째, 일 나올 때는 언제였어요? 요때였죠.
예.
R이 몇일 때?
일 대.
일일 때. 그럼 발산할 때는 언제야? 나머지지. 맞아?
예.
그럼 발산할 때도 우리가 종류를 나눈단 말이야. 무한대로 발산할 때, 음의 무한대로 발산할 때, 혹은 진동 발산할 때. 그 범위를 나누는 과정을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물론 이거는 교재를 좀 체크해 볼 거예요. 자, 교재로 가세요. 빠밤 빠밤. 그래서 교재에서 정리한 거를 다시 한번 보면 등비 수열 R의 n승, 첫째 항이 R이고 공비도 R인 등비 수열을 먼저 기본적으로 이야기를 해볼 거야. R이 일보다 크면 발산, 일이면 일 수렴, 마이너스라고 일 사이면 영 수렴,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으면 역시 마찬가지 발산, 그것도 진동 발산. 그래서 범위가 몇 가지로 나온다?
내가
네 가지로 나옵니다. 그럼 예를 들어 볼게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오의 n제곱분의 육의 n제곱 몇일까요?
어, 발산이요.
얘는 지수법칙. n이 무한대로 갈 때 오분의 육의 n제곱이죠?
예.
됐어? 오분의 육은 일보다 어때? 크지? 큰 거의 거듭제곱이죠?
예.
어떻게 될까요?
발산.
발산합니다. 무한대로 발산. 이렇게 이야기하자는 거예요. 어렵니? 네, 축하합니다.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등비수열의 모양은 R의 n제곱 형태가 아니잖아. 그지? 그래서 다시 넘어올게. 자, 에이엔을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 승이라고 봤을 때 여기도 마찬가지. R값에 따라서 수렴하는 경우와 발산하는 경우가 달, 달라, 달라질 거야. 그리고 A값에 따라서도 수렴하는 경우와 발산하는 경우가 달라집니다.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 승도 R 값에 따라서 수렴할 때와 발산할 때가 달라질 거야. 수렴할 때는 언제? 똑같아요. 절대값 R이 일보다 작을 때랑 R이 일일 때. 그럼 문제는 얘입니다. 첫 번째 항이 누구냐에 따라서 수렴할 때와 발산할 때로 나뉠 수가 있어. R 값에 누가 오든 상관없이. 뭐냐? 이건 그냥 바로 봐. A가 영이면 수렴이야. 그 이유는 첫 번째 항이 영이니까 누구를 곱해도 계속 영이잖아. 그래서 첫째 항이 영일 때도 수렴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어요. 끝. 여기까지는. 자, 그러면 문제를 가볼까요? Can check? 체크, 체크, 체크. 번입니다. 자, 일 번 체크 문제 보시면 수렴 발산 조사하고 수렴하면 극한값, 극한값을 구하래. 자, 어디에 수렴할까요?
영의 수렴이죠.
지로.
영수렴이죠? 분모가 더 크니까. 얘는요?
신동.
진동, 발산이죠. 수렴 발산을 조사라고 했으니까 발산이라고 쓰시면 돼요.
네.
발산인데 어떤 발산이냐? 진동 발산이다. 자세하게 얘기해 준 거예요. 자, 삼 번은요?
발산이죠.
발산이죠.
양의 무한.
그렇지, 무한대로 발산합니다. 이렇게. 자, 두 번째 볼게요. 다음 등비 수열이 수렴하도록 하는 실수 R값의 범위를 구해볼게요. 자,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네 번째 항. 문제에서 무슨 수열이래요?
이
등비 수열.
등비 수열이래. 너네 수열 맨 처음 배울 때 등비야 등차야 라는 얘기 나오면 거기다 네모치고 막 문제 풀었잖아. 여기 마찬가지야. 등비래. 의심하지 마. 얼마 곱했니?
마이너스 이알.
마이너스 이알.
여기도 얼마 곱하겠어?
마이너스 이알.
마이너스 이알.
곱한 거 맞지?
예.
첫째 항 누구? 일. 공비는 마이너스 이알이죠. 그럼 이 친구의 일반항은 마이너스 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 승이 되겠지?
예.
됐어요? 자, 수렴하도록 하는 R값의 범위를 구해라. 그럼 누구를 보면 돼? 공비를 보면 되겠죠.
예.
마이너스 이알이 어떤 값이 오면 돼?
일보 일, 이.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고 일보다 작은 애. 또는 마이너스 이알이 일이 오면 되죠.
예.
그럼 수렴하는 거잖아. 수렴 조건. 그래서 여기는요, R값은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하고 이분의 일 사이가 되겠죠. 또는 R값에 뭐가 오면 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오면 되겠네. 그래서 결론 한 번 했으면 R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 아, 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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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다.
예?
이렇게.
됐죠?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마찬가지 얼마 곱했어요? 이분의 r. 일반항을 쓰면요, 이분의 r n 마이너스 일 승 되겠죠? 자, 공비가 누구야? 이분의 r이네요. 그럼 이분의 r에 어떤 애가 오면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은 애가 오면 되겠지. 일이 와도 수렴하지. 여기까지 영 수렴과 일 수렴. 어쨌든 수렴. 그럼 이를 곱하면 r 범위는요, 마이너스 이하고 이 사이 값이 되겠습니다. 끝. 자, 넘어가 볼게요. 팔 번입니다. 극한을 조사해 보겠습니다. 뭐 받아 적느라고 막 놓치지 마시고 그냥 들으세요. 연산이 뭐 어렵진 않아요. 자, n이 어디로 가는지 좀 보자. 어디로 가니?
어우, 어려워 보이네.
무한대로 가죠?
예.
무한대로 가지.
예.
여기서 문제 잘 봐. 어? n이 어디 있어? 지수 자리에 있지.
지수에.
그럼 얘는 어떻게 해석해야 돼? 등비수열의 극한으로 해석해야 돼. 마찬가지, 마찬가지, 마찬가지. 자, 밑에 있는 숫자를 볼게요. 삼이죠?
예.
절대값 일보다 크지? 그럼 얘는 뭐로 봐? 무한대. 됐어?
예.
얘도 뭐로 봐?
무한대.
무한대. 무한대 분의 여기는요?
무한대죠.
무한대죠. 왜? 여기는 삼의 n제곱, 이의 n제곱. 무한대 빼기 무한대지만 앞에 게 증가 속도가 더 크잖아. 그럼 결론은 무한대 분의 무한대 꼴이야. 어떻게 해야 될까?
이분의 삼?
어, 어, 음, 어, 음?
이분의 삼 아닐까요?
N 제곱근을.
삼의, 삼의 n제곱을 전부 다 나눠주시면 삼의 n제곱을 전부 다 나눠주시면, 자, 처음이니까 한 번씩 다 보여드릴게요. 나중에 그냥 막 슥슥슥 합니다. 자, n이 무한대로 갈 때 나누면 몇이에요? 일. 됐지?
예.
플러스, 자, 여기 잘 봐. 이의 n 플러스 일 승은 이 곱하기 이의 n승이야.
예.
그럼 얘는 이 곱하기 삼분의 이의 n승인 거야.
예.
지수법칙. 그 다음 여기는요, 삼이죠.
예.
마이너스 삼분의 이의 n승인 거야. 맞니?
예.
요것도 보셔야 돼. 요거 삼의 n승 곱하기 삼이라서 삼의 n제곱 나누면 약분돼서 얘만 남어.
예.
자, 얘 뭐가 돼?
무한.
잘 보세요.
아, 영이구나.
지수 자리에 n이 있는데 밑에 있는 거 볼게. 삼분의 이지.
예.
공비가 일보다 작죠?
예.
절대값 일보다 작지?
예.
영수렴. 얘는?
영수령.
그럼 영수렴이니까 없잖아. 누구 남어? 결론은 삼이네요. 자, 이 번 보겠습니다. n이 무한대로 가요. 동호야? 무한대로 가. 얘 뭐가 돼?
양의 그거 무한대.
무한대. 얘도 뺐지?
아유 무한대. 네.
자, 앞에 게 커, 뒤에 게 커.
제게 훨씬 커요.
여기서 크다는 얘기는 증가 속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얘가 더 크죠? 더 많이 빼겠지?
예.
뭐가 되겠어?
예. 음의 무한대.
음의 무한대. 어? 그럼 이걸 연산을 어떻게 하냐? 오의 n승을 앞으로 빼버려. 남은 건 오분의 삼 엔제곱 빼기 일이죠? 얘는 영이 되지?
네.
무한대인데 마이너스 붙었네. 마이너스 무한대. 그럼 뭐 한 거야 이제? 앞에서 했던 수열 연산이랑 똑같은 식으로 계산을 해주는 거야. 약간의 차이점이 있는 거죠. 그 다음 구 번. 등비수열이 수렴하도록 하는 x값의 범위를 구해볼게요. 자, 봐봐. 수렴했으면 좋겠대. 등비수열이 수렴했으면 좋겠대. 그럼 수렴할 때 공비 어떤 애가 오면 돼?
마이너스
절대값이 일보다 작은 애 또는 일이 오면 되겠죠. 여러분들이 이게 헷갈리면 지금 이렇게 써도 상관없어요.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고 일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됐어요? 자, n 보이니? 밑에 있는 얘가 바로 뭐가 돼? 공비.
E R.
얘가 r이죠? 그럼 이분의 x제곱 마이너스 x, 얘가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 값이 오면 되는 거지. 여기까지 되니?
예.
<gasps> 몇일까요?
일을 곱하면
와.
x제곱 마이너스 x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어?
됐죠?
잘못 쓰신 것 같아요.
어, 선생님, 저희 왼쪽에 등호가 없어져야 되는데.
사라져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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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됐죠?
예.
자, 여기서 질문입니다. 어, 공비 누구예요?
어, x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얘가 공비죠?
예.
n 밑에 있는 얘가 공비지?
예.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 어떤 애가 오면 돼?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고 일보다는 작거나 같은 애가 오면 돼.
예.
그럼 여기서 x 범위 구할 수 있지?
예.
그게 답일까?
아니요.
앞에 X 첫 번째 항이 있어요.
또는 x.
여기서는 첫 번째 항이 보이죠?
예.
첫 번째 항이 영이면 뒤에다 누구를 곱하든 영이잖아.
예.
예.
그럼 첫 번째 항 x가 몇일 때? 영일 때도 마찬가지 수렴하는 겁니다.
아.
첫 번째 문제와의 차이점은 요거야.
음, 아하.
됐어?
예.
자, 계산해 보세요. 네, 그럼 보겠습니다. 자, 수열의 극한값을 한번 구해볼게요. 자, r은 마이너스 일이 아니래요.
아니.
왜 마이너스 일이 아닐까?
저 압니다.
왜요?
마이너스 일이면 분모가 영이 된 상태가 벌어집니다.
정답.
오!
꼼수야?
정답.
<laughs> 꼼수 지금? <laughs>
그리고 진동하죠. 진동인데 분모가 영이 될 때가 생겨버려. 진동이 안 되는 건 아니야. 진동이면 진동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돼. 진동 발산이요 말하면 되는데 분모가 영이 되는 경우가 생긴다고. 그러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럼 그 수는 존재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r이 마이너스일 때를 제외하고 보자는 겁니다. 자, 그럼 문제 볼게요. 극한값 구하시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r의 n승 플러스 일분의 r의 n승 다음 값의 극한을 구할 겁니다. 그럼 보세요. 지수 자리에 n이 있지?
예.
밑에 r 보이세요? 그럼 r 값에 따라서 우리가 나눠야 돼.
예.
r 값이 일보다 클 때, r 값이 일보다 작고 마이너스 일보다 클 때, 어? r이 일일 때 뺐네? 일일 때, r 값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이렇게 보셔야 된다고. 원래는 모두 있어야 돼. r이 마이너스 일일 때도 봐야 돼. 이거를 안 본 거야. 선생님 아까는 뭐 네 가지로만 본다더니 다 나열하니까 다섯 가지 정도 되는데요. 원래는 이렇게 보는 게 맞아. 아까 정리해 준 거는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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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결론은 네 개만 보면 된다. 처음엔 다 봅니다. 처음에 연습하기 때문에. 자, 그러면 r이 일보다 크다라고 볼게. 자, 일보다 큰 수가 왔어. 거기에 n제곱했죠?
예.
무한번 거듭제곱하지? 분모 뭐가 돼? 무한대. 분자는 무한대가 되지.
예.
그럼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형태로 우리가 해석이 가능하네요.
예.
뭐 할까요?
나눠요.
r의 n제곱을 나누죠. 그, 어머나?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일 플러스 r n제곱분의 일 분의 일이 되겠죠? 얘 뭐가 돼 그럼?
영이니까.
영이니까 일이네요. 됐지?
하나하나 다 해야 돼요?
네.
와,
네 가지 케이스로 나눠서 푸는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 r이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으면 얘 뭐가 돼?
영이요.
영 되죠?
예.
영 되지. 일분의 영 몇이야?
영이네.
영이네요.
와.
됐죠?
예.
r이 일이라면 일의 거듭제곱 어차피 일이지.
예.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죠. 그 다음 이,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뭔가 훅 들어왔는데. <laughs>
자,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 어떻게 될까? 얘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진동이요.
진동하죠. 얘는요?
진동이요.
진동하죠. 그럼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
발산.
확실해? 여기서 질문은 그거야.
가, 그 양수로.
어, 한쪽으로만 나타나니까 양의 무한대나 음의 무한대.
응,
분모와 분자 똑같이 r의 n제곱을 나눌게. 문제, 얘 뭐가 돼?
영.
영 되지? 몇이야?
아, 일이요?
일. 일이네요.
음?
네? 네.
응.
자, 갑니다. 수열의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을 에스엔. 어머, 오랜만에 보네요, 이 표현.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그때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스엔분의 에이엔 값을 구하세요. 자, 에스엔이 누군지 이미 나와 있죠?
예.
그럼 에이엔만 구하면 되겠지?
예.
문상고에서도 나왔고 수업고에서도 나왔던 문제 에스엔과 누구?
에이원.
에이엔의 관계가 되죠. 모든 학교 다 나오지 않았나 이거? 시험 문제로?
하고 나왔죠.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빼면 뭐가 돼? 에이엔이 되죠.
예.
물론 n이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를 볼 겁니다. 그리고 에스원이 바로 에이원인 거예요. 세트로 같이 쓰는 이유는 사실 이제는 얘가 필요가 없어. 왜냐면 n 무한대로 가잖아. 그럼 몇 번째 항이야? 무한번째 항이지. 첫 번째 항 나한테 의미가 있어 없어?
예. 없습니다.
없어. 그럼 뒤로 가면은 이걸 안 쓴단 말이야 계속.
예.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이렇게 첫 번째 항과 두 번째 항부터 규칙이 다른 수열이 나오면 꼭 삽질을 해야 돼. 얘를 안 쓰고. 그러니까 쓰라는 거야 평소부터. 처음 배울 때부터 습관을 들여놓으라는 거야. 항상 두 개를 같이 써라. 그 다음 왜요? 왜?
저 안 했어요. 얘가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봅니다. 에스엔 쓸게요. 이엔 플러스 일 더하기 일에서 빼죠.
예.
이 누구야? n 플러스 일 얘를 빼죠.
N이죠? 예.
그럼 없어지지.
예.
남은 거 씁니다. 이엔 플러스 일 빼기 이엔. 이엔으로 묶으면 이 빼기 일이죠? 그럼 결론은 이의 n승이네요.
이니까 이의 일.
됐죠?
예.
자, 에이엔은 이의 n승. 일 넣어봐 몇이야?
이요.
자, 여기다 일 넣어봐 몇이에요?
이요.
네?
일이면 이 아니야?
여기다 일 넣으면 몇이에요? 오죠?
아, 오.
에이원은 오입니다. 얘는 n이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 됐지?
아.
이렇게 보는 거야. 됐어요? 근데 문제는 n이 뭐로 돼? 어디로 가?
무한으로.
무한대로 가지. 그럼 첫 번째 항 나한테 큰 의미 없어. 왜 n에다 무한대 넣을 거니까 당연히 이보다 클 거 아니야. 그럼 이식만 갖고 간단 말이야.
예.
그러니까 얘를 안 써. 첫 번째 항을. 그러니까 계속 이 두 개를 써, 다 써야 되는데 요 하나만 쓰고 문제를 풀거든? 그러니까 조심하세요. 첫 번째 항 따로 써서 다음과 같이 표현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정리해볼게. 문제에서 구하는 건 이거죠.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스엔 이엔 플러스 일 더하기 일 분의 이엔승. 됐지?
예.
요거 구하라는 거잖아.
예.
뭐가 돼요? 무한대.
무한.
얘는요?
무한.
무한대. 무한대 분의 무한대. 분모와 분자의 같은 수를 나눌게요. 누구? 이의 n제곱을 나눌게요. 그럼 남은 거 씁니다. 이 플러스 이엔분의 일 분의 일이 되겠죠? limit n 무한대로 가자. 몇이에요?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영.
그래서 이분의 일이 되겠죠?
예.
끝. 여기까지.